안녕하세요. 오늘 하우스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우스는 요즘에는 유리온실로 많이 하거든요, 사람들이. 하우스는 여기에서 이 호스가 있어요. 호스가 있어서 이것은 물이, 이것은 우회로 나오는 거, 우회로 나오는 거 쭉 있어요. 이렇게 보이죠? 우회로 이 스프링클러가 물 막 돌아가면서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이 이거 밑에 있는 것은 밑으로 이제 호스를 연결하면 밑으로 이제 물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, 호스가. 그래가지고 하우스 요, 요즘 이것은 옛날식이에요. 요즘에는 하우스가 더 뭐지? 더 높고 더 크게 만들어줘요, 사람들이. 그리고 옛날에는 막 이거 하우스 돌리는 거였는데 요즘에는 스위치를 올리면 이거 내려갔다 딱 나왔다 자동으로 돼, 이렇게. 이거 이것도 돌리려면 힘들거든요. 요즘에는 이제 이것도 옛날치인데 요즘, 요즘은 더 좋게 나와요, 하우스가. 그래가지고 요즘에 하우스가 이렇게 올라갔다 애들 문을 열어뒀다 닫아뒀다 하는 거예요, 이게 하우스. 그리고 이제 하우스 같은 거 보면 재밌어요, 이게. 풀 같은 거 보면 애들 풀 같은 것도 자랐어요. 풀도 키우지도 않았는데 상추가 또 이렇게 커요. 상추가, 상추 봐봐요. 와, 이거 농약도 안 되고 무공해 상추예요, 이런 것은. 어, 하우스 구경 좀 시켜드렸어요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